정문회에서의 의원들의 발언에도 문제를 제기합니다. 신현영에 대해 얘기하지 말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다섯 명이 돌아가며 같은 얘기를 반복하는 게 이태원 참사 진실 규명에 어떤 도움이 되는 것일까요? 우리는 그 시간이 정말 중요하고 한 분이 그 얘기를 했으면 나머지 네 분은 다른 질문을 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진심으로 진상 규명과 재발 방지를 여당도 원하고 있다면 말입니다. 전주의 의원은 청문회 발언 순서가 되었는데 어디로 사라졌다 몇 시간 후에 왔나요? 신년 인사 친구가 옆에 사라진 걸 몰랐나요? 조수진 의원님 그러면서 야당과 같은 편이네 같은 편이야라는 마, 발언을 한 당신은 당신이 먼저 앞장서서 이 참사를 평가르고 정쟁으로 이끌어가는 당사자가 아닙니까? 유가족들이 적인가요? 그럴 시간에 여야를 떠나서 진심으로 같은 부모로서 조금이라도 돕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왜 우리들에게 당시 현장 상황을 아무도 설명해주지 않았는지, 왜 부모가 시신 옆에 있었음에도 실종 신고를 먼저 하라 했는지, 왜 부모가 일부를 따라가다 놓쳐 자식을 수소문해서 찾아야 했는지, 왜 조소를 꾸며야 시신을 데려갈 수 있다며 발인전에는 돌려줄 거라고 했는지, 왜 애플워치에 10월 30일 새벽까지도 맥박이 표시되어 있는데도 그 아이가 죽음으로 나타났는지를 물어봐 달란 말입니다. 정부는 유가족들을 위해 무언가 열심히 하고 있는 듯이 선전하고 있지만 녹사평력 신자유연대에서 탤런트 새끼 시체파리 애미라고 포언하는 그들에게 지금까지 그 어느 누구도 옳은 말을 하는 분은 없습니다. 집회 신고했기 때문에 할수 없다? 누가 집회하라고 했지 우리 유가족들한테 인신공격하라고 했습니까? 우리가 원하는 건 부모의 입장으로 진실을 제대로 밝혀달라는 것이고, 윗선에게 책임을 물은 전례가 없다는 말 대신, 잘못이 있는 책임자를 철저히 가려 처벌을 해달라는 것이고, 제가, 우리들이 왜 이렇게 항변하는 걸까요? 10달 동안 내 뱃속에서부터 나쁜 말안 듣고, 나쁜 거안 먹고, 혹시나 잘못될까 노심초사하며, 20년 이상 소중히 키워냈으니까요. 너무 사랑해서요. 내 아이를 너무너무 사랑해서요. 저는 그날 이후 지안이의 영정사진을 오른팔에 뉘고 왼손은 지안이의 심장에 얹고 잠이 듭니다. 왜냐고요? 혹시나 이러면 심장이 뛰어 살아 돌아오지 않을까 하는 절망 속에서의 헛된 희망을 꿈꾸고 있기 때문입니다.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그 이유 하나만으로 진실만큼은 내가 우리가 제대로 밝혀야 억울하지 않게 좋은 곳으로 아이들을 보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3시 30분에 35분에 다시 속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정해를 선포합니다.